계신 우리 모든 분들께서 미스김이 실제로 보니까 노래도 잘하고 또 얼굴도 마이산 같지가 않고 <laughs> 쬐깐하더라. 아시겠죠? 네, 소문 좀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고, 제가 지금 오늘 굉장히 얇게 입고 왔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 게 저는 지금 땀이 나고 있어요. 왠지 아세요? 진한 홍삼을 먹어가지고 지금 열이 펄펄 나고 있는데, 여러분 겨울에 감기 안 걸리시려면은 뭘 드셔야겠어요? 그쵸, 진한 홍삼에다가 또 제가 또 꿀보 있으니까 벌꿀을 한 스푼 같이 곁들여가지고 드시면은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그쵸? 오늘 오신 관광객분들 모두 가시는 길에 이렇게 진한 홍삼 좀 사셔가지고 가시면은 좋겠고, 또 미스김 매니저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어요. 다들 어디 계신가요? 와, 진짜 많이 와주셨는데 우리 약속했잖아요. 진한 홍삼 사가기로 약속했죠? 다들 양손 무겁게 진한 홍삼 사가시면 미스김이 내년에도 올 수 있으니까요. 많이 사가시면 좋겠습니다. 내년에 미스김 보고 싶으시잖아요. 그쵸? <laughs> 그렇다면 우리 매니저님들의 역할이 중요하지만 또 미스김이 잘하고 가야 소문이 잘 나니까 다음 곡은 흥쓰김입니다. 제가 또 흥을 너무 잘 띄운다 해가지고 흥쓰김이라서 메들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미스김과 함께 즐기실 분들 모두 손머리로 1, 2, 1, 2, 3, 4! 자, 미스김 세 번 외치겠습니다. 미스김! 미스김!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, 이쁜이 곱분이 모두 다 반겨주겠지. 다 같이 달려라 해볼까요? 셋, 넷, 달려라 호랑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그날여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목소리로 이 공간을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박수! 낙동강 강가에 추억곡을 스치며 자, 더 크게 더 신나게 소리 질러! 여러분, 돼지 양보하신 분 있으니 가까이 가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박수! 자, 이번에 시집을 가! 시집을 가요. 다시 새길을 봅니다. 아리 눈에 아리 미스김 찾아가.